지금 당신의 마음이 무언가로 얼어 있다면, 혹은 붙잡고 싶은 사람을 붙잡지 못한 채 계절처럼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한 채 멈춰 있다면 괜찮습니다. 지금은 그저 때가 아닌 것뿐입니다. 꽃도 사랑도 깨달음도 모두 시절 인연을 따라 피어납니다. 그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조용히 다가왔고 어느새 내 마음에 머물렀죠. 하지만 아무리 마음을 다해도 그의 마음은 닿지 않았습니다. 나는 붙잡았고 그는 멀어졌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른 뒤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나의 인연이 아니었던 게 아니라 우리의 때가 아직 아니었을 뿐이라는 것을요. 미움은 미움으로 끝나지 않는다. 미움 없는 것으로서 끝난다. 이것이 오래된 진리다. 감정도 인연도 억지로 풀리지 않습니다. 그저 때가 되어야 저절로 풀리는 것입니다. 때가 되지 않으면 진리를 보아도 알지 못한다. 인연이 갖추어지면 한 마디 말이 삶을 바꾼다. 사람도 이별도 모두 인연이 무르익었을 때 비로소 삶에 들어옵니다. 그렇게 계절이 바뀌고 세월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문득 거리에서 오래된 인연을 마주쳤습니다. 그는 여전히 그대로였고 나도 여전히 그대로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달라져 있었죠. 우리는 잠시 미소를 나눴습니다. 말없이 그저 눈빛으로. 그 안에는 모든 이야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예전엔 그토록 붙잡고 싶던 사람이 이제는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추억이 되었습니다. 마음속에 품었던 그리움과 아픔은 어느새 단단한 보석이 되어 내 안에서 조용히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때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인연은 잡는 게 아니라 받아들이는 것이라는 거요. 마치 들숨과 날숨처럼 붙잡고 놓는 사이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나는 이해합니다. 내 삶에 찾아오는 모든 인연은 정확한 때에 정확한 이유로 오고 가는 것임을. 그리고 그 흐름을 거스르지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때 비로소 마음의 평화를 얻게 된다는 것을요. 그 깨달음은 호수처럼 고요했고 마음 깊은 곳에서 잔잔하게 퍼져갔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모두 서로의 인생에 잠시 머물다 가는 아름다운 계절 같은 존재인지도 모릅니다. 나는 긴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그가 다시 돌아오기를, 그 마음이 내게 오기를. 하지만 계절은 지나가고 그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붙잡는다고 인연이 되는 게 아니고 흘러간다고 인연이 끊기는 것도 아니라는 것을요. 그는 내 삶에 잠시 들렀을 뿐이지만 그 짧은 인연은 나에게 오래된 빛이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이 말은 인연을 소유하지 말고 머물지 말고 흐름 속에서 자유로워지라는 뜻입니다. 진짜 인연은 놓아도 돌아오고 잡아도 떠날 인연은 결국 사라집니다. 그러니 놓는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놓을 수 있을 때 비로소 당신 곁에 머무는 인연이 시작됩니다. 나는 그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토록 애타게 원하던 함께함이 사실은 집착이라는 이름의 그림자였다는 거요. 머물기를 바라며 손에 쥐고 있던 그 마음을 조용히 놓아주었을 때 내 안에 묘한 평온이 피어났습니다. 더는 그 사람이 필요 없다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그가 내 삶을 있는 그대로 통과하게 허락한 것입니다. 그렇게 놓아주고 나니 그 사람은 어느 날 아무 일 없던 듯 내 곁에 앉아 있었습니다. 예전처럼 애틋하지 않았지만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 더는 붙잡지 않아도 그는 이미 내 안에 머물고 있었던 것입니다.
인연은 붙잡는다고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놓아줄 수 있을 때 비로소 진짜로 이어진다는 걸. 그때 저는 비로소 배웠습니다. 그 안에는 짧은 문장이 있었죠. 그땐 내가 너무 어렸어요. 고마웠습니다. 이해는 그렇게 찾아왔습니다. 미움은 사라졌고 남은 건 따뜻한 미소 하나였습니다. 그때야 깨달았습니다. 때가 되면 단 한 마디 말이 모든 걸 바꿀 수 있다는 거요. 돌이켜보면 그날 그 문장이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계절을 지나왔는지 모릅니다. 서운함, 미움, 기다림, 체념. 수없이 겹쳐진 감정들 사이에서 나는 몇 번이나 그를 원망했고 또 몇 번이나 그를 그리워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 짧은 한마디가 그 모든 감정을 고요히 가라앉혔습니다. 이해는 말로 설득해서 되는 게 아니었고 사랑도 노력으로 붙잡는 게 아니었습니다. 때가 되면 마음은 저절로 알아차리는 법이었어요. 그 문장 덕분에 나는 더 이상 그를 탓하지 않았고 그 또한 더 이상 내 안의 아픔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나와 함께하지 않지만 이제 나는 그를 마음속에서 미소로 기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당신의 마음에 꽃이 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누군가 떠나고 이유 없이 외롭고 시간이 멈춘 것 같아도 괜찮습니다. 봄은 반드시 옵니다. 때가 되면 그 어떤 마음도 피어납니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마세요. 당신의 삶에도 가장 아름다운 시절 인연이 곧 피어날 테니까요. 지금은 아직 그 길목에 도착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당신이 걸어온 모든 시간은 헛된 기다림이 아니었어요. 당신이 참아낸 침묵, 당신이 끝내 삼킨 말, 당신이 외로이 지켜낸 사랑, 그 모든 것이 어느 날 문득 한 송이 꽃처럼 피어나 당신을 안아줄 것입니다. 불교는 우리에게 다그치지 말라고 말합니다. 억지로 열지 말고 그저 자연의 흐름을 믿으라고 말합니다. 때가 되면 꽃은 저절로 피고, 때가 되면 마음도 저절로 열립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알게 될 거예요. 이 기다림 속에 이미 인연이 숨 쉬고 있었다는 걸. 그저 당신이 봄을 기다려주길 바라고 있었다는 걸. 그러니 오늘 하루도 고요히 기다려보세요. 그대의 마음에도 곧 따뜻한 봄이 조용히 스며들 테니까요. 그렇게 우리는 수많은 인연을 만나고 또 흘려보내며 살아갑니다. 어떤 인연은 우리의 삶의 꽃을 피우고 어떤 인연은 가시를 남기고 떠나지만 결국엔 모두 우리 마음을 자라게 한 계절이 됩니다. 인연이란 붙잡는 것이 아니라 머물게 두는 것입니다. 흐름 속에서 스쳐가는 것들을 억지로 묶어두려 하지 마세요. 당신이 사랑했던 사람, 당신이 원망했던 사람, 그리고 당신 자신마저도 그저 그 시절, 그 자리에서 당신의 삶의 의미를 남기고 자연의 법처럼 흘러간 것입니다. 그러니 괜찮습니다. 놓아도 됩니다. 붙잡지 않아도 소중한 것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놓아줄 수 있을 때 비로소 그 의미는 당신 안에 깊이 조용히 머물게 됩니다. 불교는 말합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기고 인연 따라 멸하나니 머무름 없이 흘러야 한다고. 당신의 삶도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중입니다. 때가 되면 이 모든 여정은 하나의 꽃으로 피어 당신 앞에 다시 나타날 것입니다. 그 꽃이 지금은 보이지 않아도 그 향기는 이미 당신 마음속에 심겨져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조급하지 말고 조용히 그리고 따뜻하게 당신의 하루를 걸어가 주세요. 그 길 끝에서 당신은 반드시 알게 될 거예요. 모든 인연은 가장 완벽한 때를 따라 당신을 만나러 왔다는 것을.